영상 만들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. 인스타그램으로 이동 후 나의 홈에서 시작합니다. 우측 상단에 플러스 버튼, 만들기 버튼을 눌러줍니다. 릴스 부분을 눌러줍니다. 사진이나 동영상을 갤러리에서 선택합니다. 클립 추가를 통해서 컨텐츠를 추가할 수 있습니다. 동영상 편집을 누르시면 동영상을 다듬거나 텍스트, 오디오, 스티커, 영상 길이 등등을 수정할 수 있습니다. 텍스트 추가, 길이 조정, 수정 완료, 오디오 넣기 완료되었다면 다음을 눌러 진행해주세요. 사진의 맨 처음, 맨 처음 커버 사진을 수정할 수 있습니다. 사진을 자르거나 또는 카메라 롤에서 추가를 눌러서 갤러리에서 커버 사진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. 다음을 진행한 후 문구 입력란에 영상에 관련한 글을 적어주시면 됩니다. 마지막에 공유하기 버튼을 누르신 후 영상 제작을 완료하시면 게시물이나 릴스에서 영상이 보이게 됩니다. 감사합니다.